출발대에 들어섭니다. 마지막으로 네모 프린세스 가장 바깥쪽 들어섰습니다. 출발합니다. 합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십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나이스포스가 좋은 출발 보이면서 초반부터 선행 강공에 나섭니다. 십 번 프라임 크라운이 그 옆자리를 노리면서 이 위로 치고 나왔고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구 번 나이스포스 삼 연승을 달린 신예 강자입니다. 나이스포스 선두로 쪽 십일 번 네모 프린스가 도전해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까지 노려나옵니다. 안쪽에 구 번 나이스포스, 바깥쪽에 십일 번 네모 프린스 두 마리의 경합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바로 뒤에 십 번 프라임 크라운이 단독 삼 위, 이제 삼 코너 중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서는 사 번 와일드삭스가 유동 호랑이가 이제 육, 칠 위권 모습 보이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구 번 나이스포스가 안쪽에서 다시 앞서 나오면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기 시작, 바깥쪽 치고 나오는 프라임 크라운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는 이백칠십 미터, 선두 안쪽 나이스포스 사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 프라임 크라운이 쭉쭉 뻗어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프라임 크라운 문세영 기사와 함께 바깥쪽 선두 드리마너의 도전 속에 드리마너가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오랜만에 출전했던 프라임 크라운이 나이스포스의 사 연승을 저지하면서 오랜만에 출전을 두 번째 우승으로 기록했습니다.